안녕하세요. 도도 골프입니다. 오늘 도도 골프는 세종에 있는 한 아파트 커뮤니티 센터의 오래된 스크린 골프 콘솔을 해체하고 새롭게 골프존 비전 리뉴를 설치한 사례입니다. 슬로프나 타석의 규격 차이가 있기 때문에 기존에 설치된 것을 해체를 하고 비전 리뉴에 맞게 목공 작업을 하고 있습니다. 스크린 골프 기본 규격은 가로 4m, 세로 8m, 높이 3.2m로 타석 스크린이었던 곳을 반개방형으로 개조해 GDR 연습 장비를 설치하고 기존의 룸에 있던 낡은 콘솔을 해체해 골프존 비전 리뉴를 설치 진행했습니다. 세종에 사시는 아파트 주민들의 건강 복지에 그야말로 리뉴얼이 됩니다. 타석과 롤매트 시공 후 도도 골프에서 만든 메모리폼이 부착이 되고 있습니다. 도도 골프는 메모리폼과 스크린천을 직접 제작해 각 현장에 시공하고 있습니다. 도도 골프와 함께 하시면 시공비 절감과 스크린천 메모리폼이 터져 교체가 필요할 때가 오면 바로 교체로 하실 수 있습니다. 스크린천은 무소음 스크린천으로 제작이 가능해 스크린 골프 소음을 현저하게 줄일 수 있으며 완벽하게 소음을 차단하신다면 방음재 시공도 가능합니다. 보시는 것처럼 녹음실 연주홀에서 자주 보셨던 타공방음보드 시공입니다. 컬러는 메이플과 화이트 두 가지 컬러로 고르실 수 있으며 이렇게 방음재 시공 시 기본 시공비 외 추가로 비용이 들어갑니다. 새롭게 타석과 슬로프 제작 후 롤매트로 깔끔하게 시공했습니다. 새롭게 리모델링이 되어 아파트 주민분들에게 더욱 사랑받는 커뮤니티 센터가 될 것 같네요. 룸에 새롭게 시공된 타석의 모습입니다. 깔끔하게 잘 되었습니다. 휴게 공간도 넉넉하게 나왔습니다. 기초 공사가 끝나고 이제 센서와 프로젝터 설치만 남았습니다. 설치되는 기종은 골프존의 비전 리뉴 콘솔로 예전 설치 사례입니다. 이 다음으로 비전 플러스가 나왔지요.
현재 도도 골프에서 골프존을 설치하신다면 비전 플러스를 설치하실 수 있습니다. 비전 플러스는 골프존에서 개인이 중고로 구입이 가능한 유일한 콘솔입니다. 깔끔하게 천장형 센서가 자리를 잡았으며 이제 본사에서 방문해 센서 조절과 프로그램 업데이트를 진행하게 됩니다. 본사의 방문 일정은 도도 골프와 공사 계약 후 저희가 직접 본사로 연락해 일정을 예약하며 본사의 스케줄에 따라 방문 날짜가 정해집니다. 골프존 본사에서 방문해 골프 프로그램 점검과 센서 조절을 하고 있습니다. 비전 리뉴에 내장된 골프 프로그램 모습입니다. 이제 업데이트도 완료가 되었습니다. 이제 세종 커뮤니티 센터에 골프존 비전 리뉴가 새로운 업데이트를 통해 완벽하게 스크린 골프를 즐길 수 있게 되었네요. 비전 플러스를 설치하셔도 동일한 업데이트가 진행되어 올해 나온 비전 플러스 최신 프로그램을 이용하실 수 있습니다. 골프존을 생각하신다면 비전 플러스만 선택하실 수 있지만 골프존 외에 카카오 VX, SG 골프를 선택 시 중고 콘솔의 선택의 폭이 넓어지니 잘 생각해보세요. 도도 골프에서는 골프존과 카카오 VX, SG 골프 콘솔을 최상급 중고로 만나실 수 있습니다. 모두 브랜드 매장에서 검수 후 직접 해체와 보수를 거친 최상급 중고 콘솔입니다. 도도 골프는 본사 공장에서 함께 해체되어 오는 auto tee up, 스윙 플레이트도 콘솔 전문 관리팀이 모두 최상의 상태로 보수 및 클리닝을 진행해 언제든지 중고로 가성비 있게 설치할 수 있습니다. 세종의 아파트 커뮤니티 센터는 순수한 스크린 골프장으로 비전 리뉴만 설치하셨습니다. 스크린 골프를 설치하면 다양하게 활용을 하실 수 있습니다. 제일 많이 활용하시는 것은 역시 노래방과 영화관입니다. 노래방도 되고 영화도 볼 수 있는 장비와 필요한 음향 장비들을 모두 도도 골프에서 대리 구입이 가능합니다. 직접 장비를 구입하신다면 공사 전까지 노래방 기계와 마이크, 스피커, 리시버를 영화, 케이블 방송, 유튜브를 시청하기 위한 셋톱박스나 노트북을 준비하시면 도도 골프가 깔끔하게 설치해드리겠습니다. 오늘은 세종에 있는 아파트 커뮤니티 센터에 기존의 낡은 스크린 골프장을 해체하고 새롭게 리모델링과 골프존 비전 리뉴를 설치한 사례를 보여드렸습니다. 스크린 골프 설치에 들어가는 비용은 전화 상담을 통해 알려드리고 있습니다. 정확한 견적과 상담을 받고자 하신다면 1. 설치할 장소 규격과 천장, 방음재 추가 시공 여부. 2. 전기, 인터넷 연결이 된 곳인지, 안 되어 있다면 미리 연결 공사 진행. 3. 스크린 골프 브랜드와 중고 콘솔 기기 선택. 4. 노래방, 영화를 위한 장비를 대리 구입할 것인지, 이 네 가지를 정하시고 전화를 주시면 정확한 견적과 빠른 상담이 가능합니다. 지금까지 도도 골프였습니다. 언제나 스크린 골프. 다음에도 좋은 시공 사례로 찾아오겠습니다. 영상 봐주셔서 감사합니다.